안녕하세요. 살고 있는 집을 살고 싶은 집으로 만드는 댄나 프로젝트의 현입니다. 제가 유튜브를 처음 시작할 때 채널이 커진다면 꼭 하고 싶었던 게 하나 있었습니다. 어, 매년 구독자들과 함께 주거 개선이 필요한 아동들의 집을 소소하게 개선해주는 뭐 그런 거요. 근데 제 최대 경쟁자가 누군지 아시죠? 집꾸미기. 집꾸미기가 작년 연말에 그걸 먼저 했더라고요. 뭐 좋은 일을 뭐 누가 먼저 하느냐 그게 중요한 건 아니지만 제 나름대로 제가 최초이길 바랬는데 선수를 뺏기게 된 거죠. 그렇게 원통하고 있는 사이에 올해 어린이날에 집꾸미기가 또 좋은 일. 그래서 어차피 코로나십구 사태로 구독자들과 함께 한다는 건 어렵게 됐고 저도 마냥 손 놓고 기다릴 수는 없어서 혼자라도 실행해 보기로 했습니다. 우선 주거 개선이 필요한 아동들을 찾아야 되는데 뭐 이런 걸 해봤어야 알죠. 그래서 집꾸미기가 닦아나온 길을 따라가 보기로 했습니다. 초록우산재단에 연락을 했죠. 그랬더니
댄나 프로젝트와 함께하는 집다운 집으로 캠페인.
소소하게 개선해주는 일이 커진 것 같네. 아무튼 초록우산재단의 소개로 석경이라는 아이를 알게 됐고 주거 현황을 알기 위해서 담당자분과 함께 석경이 집을 찾아갔습니다. 일 점 오 평 석경이 방에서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온 건 방범창 아래에 놓여져 있는 좌식 책상과 이불이었어요. 여느 또래 여학생들과 마찬가지로 좋아하는 연예인 포스터와 화장품, 의류, 책가방 같은 여러 가지 물건들이 있었지만 그 물건들이 제자리를 찾지 못하고 쌓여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아시겠지만 사춘기가 되면 개인적인 물건이 더 많아지고 프라이버시를 보장받고 싶잖아요. 그런데 동생들의 짐까지 방 안에 들어와 있으니까 수시로 들어오는 가족들 때문에 프라이버시는 꿈도 꾸기 힘든 상황이었죠. 아, 석경이는 자기 방을 호시탐탐 노리는 과묵한 남동생과 깜찍한 여동생이 있습니다. 석경이 가족은 방 두 개에 거실 하나인 열네 평 공간에 살고 있어요. 작은 방 하나는 석경이가 사용하고 있으니 나머지 큰 방에서 어머니와 동생 둘이 함께 지내고 있답니다. 사실 처음 저의 계획은 석경이 방을 남부럽지 않은 공부방으로 만들어주는 게 다였어요. 하지만 열악해 보이는 석경이 방조차도 부러워하는 동생들이 계속 눈에 밟히더라고요. 그래서 안방까지 공사 범위를 넓히기로 했습니다. 일이 커진 것 같네. 우선 석경이에게 어떤 방향으로 개선이 되면 좋겠는지 사전 설문조사와 미팅을 통해 알아보았습니다. 석경이는 현재 미술을 하고 있어요. 그림을 그릴 때마다 책상 위에 있는 물건을 다 내려놓고 그려야 된다는 문제, 미술용품이나 학용품이 정리가 안 되는 문제, 동생들 옷장 때문에 더 비좁다는 문제, 그리고 제가 보기에 석경이 등이 많이 굽어 보였어요. 아마도 오랜 좌식 생활 때문에 자세가 올바르지 않아서 그런 걸 거예요. 그 외 설문조사에서 석경이가 바라는 리스트를 보면서 많은 고민을 했고 그 결과 완전히 새로운 입식 생활 공간이 탄생하기도 했습니다.
어때요? 석경이가 바랬던 모든 내용을 충족시키는 이상적인 방이 됐죠? 공사 과정은 철거, 전기, 목공, 페인팅, 벽지, 바닥, 가구 순으로 계획했고 기간은 총 십 일로 타이트하게 진행했습니다. 공사 기간 동안은 여기서 생활할 수 없기 때문에 초록우산재단의 도움으로 살림살이를 다 뺐고 임시거처를 마련해 드렸습니다. 이번 영상은 과정 영상이 별로 없어요. 공사 기간을 매우 짧게 잡았거니와 일하시는 분들 옆에서 보조를 맞추느라 도저히 촬영할 시간이 없었거든요. 그리고 사건 사고도 참 많았어요. 다시 돌아와서 완성된 석경이 방을 보여드릴게요. 문을 열고 들어가면 제일 먼저 눈에 띄는 게 바로 차분하면서도 이색적인 색상 조합일 겁니다. 미팅에서 석경이는 회색 벽지였으면 좋겠다고 했고 작성한 설문지에서는 무채색이면서도 너무 차갑지 않은 색, 그리고 파란색과 흰색을 좋아한다고 덧붙여 놓았습니다. 작은 공간일수록 화이트로 해야 넓게 보인다는 말은 여러분들도 들어보셨을 거예요. 저도 어느 정도 수긍은 하지만 온통 하얗게만 하는 공간은 정서적 자극을 주기엔 부족하다는 생각이에요. 그래서 그레이를 중심으로 톤 다운된 핑크, 민트에 가까운 초록색으로 색상을 확장해 나갔습니다. 석경이가 좋아한다는 파란색이 아닌 차분한 초록색으로 택한 건 초록색이 그레이에 더 잘 어울릴 것 같았고 초록색이 파란색보다는 따뜻한 느낌을 주기 때문입니다. 제 나름대로 컬러 테라피를 해주고 싶기도 했고요. 컬러 테라피는 컬러로 심리적, 정서적 자극을 해서 심리치료하는 요법을 말합니다. 사용된 벽지는 항곰팡이 기능이 있는 신한 벽지입니다. 실제로 곰팡이 번식 비교 실험을 해도 일반 벽지에 비해서 곰팡이 번식이 거의 안 된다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그리고 저도 몇 번 언급했지만 실크 벽지는 포름알데히드나 환경 호르몬이 방출돼서 그렇게 건강한 자재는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그런데 신한 벽지는 새로운 신소재를 적용해서 그런 위험에서 우리 가족의 건강을 지켜줍니다. 벽지는 자세히 보면 같은 질감이 아니에요. 그런데도 이질감이 들지 않죠. 인테리어를 같은 색상이나 같은 질감으로 통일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런데 인테리어는 텍스처가 다양할수록 오히려 공간이 더 풍성해집니다. 돈이 많이 들어서 그렇지. 동생들 옷장이 있던 자리는 석경이의 책상으로 대체됐습니다. 학용품을 보관할 서랍이 생겼으니 이제 여유롭게 책상 위에서 그림을 그리면 되겠네요. 아니면 책상 뒤로 이젤을 놓고 그림을 그려도 되겠죠? 이제 이 방에서 가장 돋보이는 공간을 소개하겠습니다. 바로 발밑 화장대. 한창 꾸밀 나이인데 화장대 하나 없는 게 마음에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첫 방문 때 화장대를 만들어줘야 되겠다 결심했습니다. 그런데 공간이 워낙 협소하다 보니 화장대를 드릴 공간이 안 나오더라고요. 우선 수납을 최우선 순위로 잡았지만 사실 침대 밑에 수납장이 있다고 해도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지 못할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벽 수납장을 만든 뒤에 그 아래 공간을 화장대로 만들면 어떨까 싶었죠. 요렇게 죽은 공간 없이 수납도 하고 화장도 할 수 있는 공간이 완성됐습니다. 셀카를 부르는 화장대죠. 다만 이 아이디어는 의자로 매트리스를 써야 가능하다는 제약이 따랐죠. 의자를 둘 공간이 안 나왔으니까요. 보통의 매트리스는 바깥쪽에 앉게 되면 푹푹 꺼지기 때문에 이 아이디어를 실행할 엄두를 못 냈을 겁니다. 하지만 이 매트리스는 프리미엄 가드라는 게 내장되어 있어서 힘있게 받쳐주고 모양도 흐트러지지 않아요. 스물두 평 아파트 영상에서 소개드렸죠?
백 퍼센트 국내 생산으로 판매되고 사이즈 선택부터 쿠션 강도 그리고 원단까지 선택해서 구입할 수 있는 슬립웨이 스완 매트리스입니다. 합리적인 가격이면서도 고가 매트리스에 절대 꿀리지 않는 매트리스라고 말씀드린 거 기억나실 거예요. 그 다음으로는 조명. 사전 설문조사 때 석경이가 즐겨 쓰는 조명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직접 물어보니까 이거라고 하네요. 누구에게는 낡아 보이기만 하는 조명이겠지만 이 조명이 이 소녀에게는 자신만의 시간과 영감을 가져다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상황에 맞게, 분위기에 맞게 사용하라고 삼 인치 다운라이트를 설치해줬고, 책상에는 탁상 조명, 침대 위에는 벽부 조명, 그리고 화장대 조명을 설치해줬습니다. 여기까지가 사실 제가 생각하는 이상적인 조명 구성이지만 공부하는 학생이다 보니 밝은 중앙등도 무시할 수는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다운라이트와 같은 색온도를 가진 주백색 중앙등으로 설치를 했습니다. 요건 공사 전에 제가 모델링 했던 건데 요것처럼 추후에 블라인드나 커튼을 달아주면 더 아늑하고 따뜻한 공간이 될 것 같네요. 다음은 안방입니다. 동생들과 어머니 셋이서 지내는 방이다 보니 석경이 방보다 더 짐이 많은 상태였습니다. 그래도 최대한 깔끔하게 지내려고 웬만한 짐들은 넣을 수 있는 곳에 다 넣어두셨다고 합니다. 그렇다 보니 아이들 짐 중에 필요한 게 생기면 그때그때 다 꺼내야 되고 찾아야 돼서 불편함이 따른다고 하시더라고요. 사실 석경이 방보다 더 고민이 많았던 방입니다. 수납과 잠자리, 아이들이 공부할 수 있는 공간, 그리고 동선까지 확보해야 되는 상황이었으니까요. 수납이 절실해 보이는 이 공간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이렇게 엄마의 품처럼 푸근하고 단아한 공간으로 바뀌었습니다. 사람은 본디 따뜻한 공간에 모이기 마련이죠. 안방이지만 가족들이 모이는 거실의 기능을 겸하고 있기 때문에 베이지톤에서 웜 화이트로 흘러가는 따뜻한 색상으로 키 컬러를 잡았습니다. 벽면은 고급스러운 텍스처의 베이지톤 벽지로 중심을 잡았고, 천정은 같은 텍스처의 벽지지만 좀 더 채도가 낮은 벽지, 바닥은 화이트에 베이지가 한 방울 정도 들어간 웜 화이트 색상의 강마루를 시공했습니다. 기본적으로 따뜻한 색상이지만 여름에도 시원시원한 느낌이 드는 바닥재로 느껴질 겁니다. 왜냐하면 국내 최대 사이즈 광폭 마루이기 때문에 넓고 길고 시원하게 깔리기 때문이죠. 사이즈가 무려 백육십오에 천이백입니다. 이렇게 큰 폭의 마루는 강마루에서는 잘 없는데 이번에 노바마루에서 출시했습니다. 광폭으로 하고 싶은데 그런 건 원목 마루밖에 없어서 포기하셨던 분들에게는 희소식이에요. 노바마루를 잘 모르는 분들도 계실 텐데 자체 공장이 있고 타 브랜드 마루도 생산해서 납품하는 자체 기술력이 있는 브랜드입니다. 이 강마루는 폭만 넓은 게 아니라 원목 마루처럼 느껴지는 질감도 잘 표현이 되어 있고 무엇보다 타 브랜드에 없는 독점 패턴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존에 있던 가구는 거의 다 버리고 배치를 새롭게 했습니다. 원래 티비가 있던 자리는 보일러실로 통하는 문이 있어서 뭔가 가구 배치하기가 어정쩡하더라고요. 때문에 티비를 옮겨서 아래 위로 추가 수납 공간을 확보했고 그 옆으로는 기역자로 설치가 가능한 넓은 책상을 배치시켰습니다. 옷장은 반대편으로 옮겼고요.
사실 장롱은 천정 끝까지 설치하고 싶었는데 애당초 계획이 저 혼자 설치하는 거라서 욕심을 조금 내려놓고 작은 걸로 주문했습니다. 그런데 결국엔 제가 설치하지 않고 설치 기사님께 의뢰를 했습니다. 가구 배송이 오는 날 가구 부품이 백 가지가 넘는데 기사님이 혼자 오셔서 끙끙 대시길래 도와드린다고 깝치다가 허리를 삐었거든요. 안방도 마찬가지로 중앙 조명을 떼고 엘이디 다운라이트를 설치해드렸습니다. 이렇게 많은 조명을 설치하면 조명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배선 분리 공사를 해야 돼요. 그리고 공사만 한다고 끝이 아니라 조명 스위치 기구도 그에 맞는 걸로 교체를 해줘야 됩니다. 저는 사구가 필요했어요. 껐다 켰다 할 수 있는 버튼이 네 개가 있어야 된다는 말이죠. 그런데 일반적으로 삼 구까지는 스위치 기구를 매립할 수 있는 자리가 하나만 있어도 됩니다. 다만 그 이상이 필요하다면 자리가 두 개가 필요한 거죠. 왜냐하면 스위치 기구는 시중에서 판매되는 게 기구당 최대 세 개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저도 공사가 필요한 상황이었는데 다행히 공사를 하지 않고도 해결할 방법을 찾았습니다. 바로 이 스위치 기구로 해결을 했어요. 르그랑에서 나오는 VIVO 향균 스위치라는 겁니다. 이 스위치는 신박하게도 한 기구당 버튼이 최대 여섯 개까지 달려나와요. 스위치를 매립하는 자리를 만드는 게 돈도 돈이지만 진짜 시간도 많이 들고 소음이 심한 공사거든요. 한마디로 이걸 설치하면 돈과 시간까지 아끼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 스위치를 설치한 가장 큰 이유는 바로 향균이 되기 때문이에요. 이 스위치는 대장균, 포도상구균, 멸균 기능을 인증받았고 우리나라 연구소뿐만 아니라 해외 공인연구소에서 먼저 인증을 받고 들어온 제품입니다. 이미 호주에서는 병원에서 공식적으로 사용되고 있는 제품이에요. 가족의 건강을 생각한다면 특히 아이들이 있는 집이라면 권해드리고 싶은 스위치입니다. 안방이 석경이 방보다 더 고민이 많았던 건 바로 잠자리 때문이었습니다. 큰 누나 방에 있는 침대를 보면 동생들이 많이 부러워할 것 같더라고요. 그렇지만 안방은 외부에서 손님이 오면 또 앉아서 얘기할 공간이 필요하잖아요. 정말 많은 고민을 한 끝에 그나마 찾은 절충안이 바로 이겁니다. 좌식 잠자리지만 매트리스에 못지않은 슬립웨이 토퍼 매트리스입니다. 여름에는 시원하게, 겨울에는 따뜻하게 사용할 수 있는 소재와 내장재로 구성되어 있어요. 뭐 누워 자보지는 못했지만 바닥의 딱딱함이 전혀 느껴지지 않았고 단단하고 포근하게 받쳐주는 기분이었습니다. 이제 매일매일이 세 사람에게 좋은 잠자리가 되었으면 좋겠네요. 이건 기존 거실입니다. 애초에 공사 범위에 들어가지 않았던 공간이에요. 이미 예산을 많이 초과한 상태였지만 조금만 돈을 더 보태면 이 공간도 어느 정도는 개선이 될 것 같아서 벽지와 바닥재 그리고 조명 공사를 겸했습니다. 몰딩은 원래 있던 것 그대로예요. 던에드워드 페인트로 리폼만 해줬습니다. 요즘 제가 주로 사용하는 무광 페인트 익스퀴짓 디더블유 삼사공이에요. 무광 페인트는 내오염에 약한 편인데 익스퀴짓은 제가 알고 있는 무광 페인트 중에 가장 내구성이 좋고 오염에 강해서 익스퀴짓만 사용하고 있습니다. 페인트를 다루다 보면 흰색도 진짜 많다는 걸 알 수가 있는데 일부러 차가운 느낌을 낼 게 아니라면 따뜻한 색감의 화이트가 좋아서 저는 거의 디더블유 삼사공 컬러만 사용하고 있어요. 몰딩뿐만 아니라 주방 창호, 석경이 방 창호, 안방 창호까지 익스퀴짓 디더블유 삼사공으로 리폼을 한 거예요.
마음 같아서는 창호 자체를 바꿔주고 싶지만 아직 그럴 능력이 안 돼서 리폼하는 것에 만족해야 했습니다. 손대는 김에 현관문도 페인팅으로 리폼해줬습니다. 요건 던에드워드 아리스토실드라는 제품이에요. 페인트는 용도에 따라 달리 사용해야 됩니다. 아리스토실드는 내외부 겸용 페인트로 내구성이 아주 강해요. 그래서 저는 방문이라던가 현관문을 리폼할 때 많이 씁니다. 경계선도 칼같이 잘 칠했죠? 이렇게 십 일 동안 석경이 집을 리모델링 해드렸습니다. 모든 비용은 제가 부담했고 일부 자재는 브랜드에서 제공해 주셨어요. 원래 예산보다 두 배 이상 많은 지출이 생겼지만 제가 이렇게 무리하게 공사를 진행했던 건 제 어린 시절이 생각이 나서였던 것 같습니다. 뭐 어릴 때지만 연탄 때우는 그런 단칸방에서 우리 다섯 식구가 살았던 적이 있었죠. 친구들한테 집 내부를 보여주기가 그렇게 싫더라고요. 석경이 그리고 동생들은 친구들을 많이 데려왔으면 좋겠고 아저씨가 해놓은 거 청소 열심히 해서 잘 유지하면 좋겠네요.
우와. 우와.
오, 오.
우와, 대박. 오, 대박. <laughs> 오, 신기해.
처음이니까 지금. 어, 진짜요? 어, 감사합니다. <laughs> 아, 참, 그리고 이거 저희가 준비했어요. <laughs> 어, 너무 고생하셔가지고 더운데.
맞아요.
더 잘하고 싶었는데.
아, 저, 제가 뭐 하나 보내드렸는데 한번 보실래요? 순간 안경 나오는 거.
네, 네.
<laughs>
좋아?
언니 방에 몰래 들어서 침대를 노래.
안 돼.
어, 와 이거 뭐야?
<laughs>
와, 오, 오, 오.
눌러.
그냥 좋아요? <laughs> 여동생은 이 방에 들어와도 돼요?
네.
<laughs> 남동생은 안 돼요?
안 돼요.
반 해가지고
아니야, 내 방이야. 뭔 반반이야.
반반이.
아니야, 내 방이야.
자 여기 딱
아, 뭔 반반이야, 내 방이야.
반 해가지고 여기 넘어오면 이제 일단 내 거.
안 줄 거야, 안 줄 거야, 안 줄 거야.
여기 이제 넘어오면 이제 내 거지. 이렇게 반 잘라가지고 하자니까.
야, 야, 너도 놀이냐?
여기 이제 이 선, 이 선, 이 선을 넘으면은 이 선을 넘으면 이제 다 내 거야.
너 그냥 너도 오지 마. 저리 가, 그냥. 이렇게 해야지.